학과장이 책임지고 약속할게. 취업 100%. 안녕 얘들아, 난 소방환경안전과 학과장 김재영 교수야. 여러분들 요즘 소방관 많이 관심 있지? 또 취업하고 싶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소방환경안전과로 오면 돼. 우리는 말 그대로 소방환경안전을 다 가리키는 거야. 소방이 한 80%, 나머지 환경안전이 한 20% 정도 가리키는데, 요새 대세가 공무원이잖아. 그 중에서도 안전을 제일 중요시하는 소방공무원, 우리 과가 대세야. 소방공무원 특별반도 운영하고 자격증반도 운영하고 있고, 소방공무원 특채 시험을 칠 수 있어. 여러분 특채가 뭔지 알지? 특별 채용한다고 특채야. 소방공무원 말고 지역인재 선발 대상학과. 그래서 국어, 영어, 한국사 세 과목만 치면 구급 공무원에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선발과로 되어 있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소방환경안전과로 온다 그러면 소방뿐만 아니라 환경, 그리고 공무원, 취업, 두 마리 아니라 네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과가 바로 우리 소방환경안전과야. 소방 분야, 그 다음에 환경 분야, 안전 분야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어. 그래서 소방설비산업기사, 기계 분야, 전기 분야, 환경기능사, 수질환경산업기사, 대기환경산업기사, 위험물산업기사, 이런 안전 위험물 분야도 딸 수 있기 때문에 우리 학과 오면 교수님들이 자격증 시험 칠 수 있게 다 가르쳐줘. 모의고사도 치고 특별반도 운영하고 해서 마음만 있으면 여러 가지 자격증을 따서 나갈 수 있는 그런 학과야. 첫 번째, 소방공무원, 대기업의 환경. 작은 기업은 얼마든지 취업할 수 있고 대기업 취업도 쉽게 할 수 있어. 우리 소방환경안전과는 제일 중요한 게 소방안전 분야. 여러분들 요새 소방공무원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많이 좋아지고, 정부에서도 지방직에서 올해 소방공무원이 국가직으로 됐어. 소방공무원 역할이 커진 거지. 그래서 여러분 힘들지만 우리 학교로 와서 학과장하고 그다음 우리 과의 다른 교수들하고 같이 열심히 공부해서 여러분들이 우리나라 안전지킴이 되어보지 않을래? 화이팅!